헬스장에 가면 몸 좋은 형들이 많습니다. 특히 바다같이 넓은 등을 가진 형들을 보면 나도 저런 넓은 등을 가지고 싶어 열심히 운동을 하는데 왜 안 되는 걸까요? 혹시 운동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의문을 품어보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등의 근육 구조와 어떻게 해야 두껍고 넓은 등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등 근육은 크게 네 가지로 다뤄볼 수 있는데요. 승모근, 광배근, 능형근, 기립근입니다. 승모근은 어깨와 목 사이의 근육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는 상부 승모근이며 중부, 하부 승모근이 존재합니다. 승모근은 등의 두께를 두껍게 만들어주는 근육이며 이어 견갑골을 안정화시키고 움직이게 하는 근육입니다. 등형근 역시 견갑골의 움직임에 관하여 견갑골을 흉추 쪽으로 모으는 역할도 하고 빠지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광배근은 겨드랑이, 척추, 갈비뼈, 골반 등 부위 전체에 넓게 붙은 근육으로 등의 넓이를 넓게 만들어주는 근육이며 팔을 내리고 올리고 당기는 것과 골반을 앞뒤 양옆으로 움직이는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립근은 우리 몸의 중요한 부위 중 하나인 척추를 세운 상태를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등을 키우기 가장 좋은 방법은 풀업과 chin-up입니다. 그러나 이 운동을 완벽하게 구사하기란 어렵습니다. 몸무게가 많이 나가거나 가동 범위를 최대로 하기 어려운 분들은 그 다음으로 활성도가 높은 bent over row나 inverted row, lat pulldown, seated row 이 네 가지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나서 근력이 강화되고 내가 풀업과 chin-up의 가동 범위를 최대로 완벽하게 구사할 수 있다면 기존에 하던 운동 루틴을 변경시켜 줌으로써 새로운 자극을 줄 수 있으니 근력 향상에 더욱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스트랩을 이용한 그립으로 등 운동을 할 때 등 근육 활성도가 스트랩을 하지 않았을 때보다 높다고 합니다. 저 역시 스트랩을 하면 등에 좀 더 집중이 잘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나 초보자인 경우와 운동을 좀 하신 분들하고 스트랩의 사용을 좀 달리 해야 할 필요성은 있습니다. 헬스를 좀 해보신 분들은 전완근 및 이두에 대한 운동 루틴을 별개로 진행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며 점진적으로 증가하는 운동 중량을 통해 충분히 강화되어 있기 때문에 스트랩을 사용하여 등 근육에 자극을 더욱 주는 것이 가능하지만 헬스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초보자의 경우에는 전완근 발달이 있어야 다른 운동에서도 문제없이 운동이 진행되기 때문에 맨손을 통해서 전완근도 같이 강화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헬스를 막 시작하신 분들께서는 필수적으로 가지고 계신다면 좋은 아이템이 있는데요. 바로 폼 롤러입니다. 운동 시작 전에 폼 롤러로 가볍게 광배근을 자극해 주신다면 근막 이완을 통해 부상도 방지할 수 있으며 결과적인 근성장을 이롭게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귀찮더라도 필수적으로 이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추가로 넓은 상체 프레임을 만들기 위해 등 운동 외에 어깨 운동을 별도로 진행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운동은 개인에 따라 다르므로 항상 자신의 몸 상태를 체크하면서 무엇이 더 좋은지 체크하고 그것에 맞게 프로그램을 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운동하면서 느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